네.
소병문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여기 여기 가게가 위치가 어디 있죠?
네, 성남시 수정구 예, 태평역 사 번 출구 쪽으로 오시면은 제일프라자 골목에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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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일프라자 골목에 있군요. 대표님 여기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?
예, 여기 온 지는 작년 시, 어, 시월 일일, 일일부터 했고요.
네,
그 전에 한 십오 년 정도는 그 탄천 사거리, 삼바아파트 사거리에 거기에서 십오 년 했었어요.
네. 아, 거기 가게 이름은 어떻게 돼요?
똑같아요.
아, 똑같아요?
강활루, 예, 강활루 남원 추어탕 같은데, 예, 예, 거기서 어, 임대인이 비워달라고 해가지고 어제 가게를 찾다 보니까 이 권성로 쪽으로 잘 왔습니다.
아, 강화로 남원 추어탕. 네. 아, 여기 잘 오시, 선택하신 것 같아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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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 왔어요.
네, 수진, 수진, 여기 수진로, 어, 자랑 좀 해주세요.
네.
여기 골목 제일 좋은 점이 뭐예요?
아, 권성로는 일단은 저 다문화 가정 가-, 저 식구들이 많고, 또 여기가 또 권성로 상인회가 또 관계도 잘 되고 화기애애하고, 또 이쪽이 또 먹자골목이라고 소문이 나가지고, 네, 영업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, 네, 네. 네. 그, 여기 오셔가지고, 요거 축제, 음식문화 축제 하게, 하잖아요, 지금.
네.
네. 여기 축제 특별하게 뭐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?
준비하려니까 저희 업종이 그렇게 이 길거리에다 세팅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번에는 안 했는데, 조금 그게 좀 생각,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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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추어튀김도 있으니까 그걸 해볼까 하는데 날씨 좀 쌀쌀하면 식으면은 그렇고 해서 참 일회용으로 좀 그렇더라고요.
네. 네. 아, 네.
그래서 다른 것만 했습니다.
네, 요번 축제에 대해서 기대 가지고 계신 거 있으세요? 어떤 축제가 됐으면 좋겠는지, 그리고 앞으로 또 삼, 지금 이번에 삼 회째거든요.
음,
네, 사, 오 회 때는 또 어떤 축제 됐으면 좋겠는지.
음. 뭐 매년 매년 발전되고 하겠지만은 더 이제 상인들이 더 많이 단합해서 더 많이 모이고, 또 우리 성남 시민들이 이 권성로나 저 으뜸로 쪽으로 많이 먹자골목이다, 참 친절하다, 참 맛있다 하는 그런 자랑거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. 네, 마지막으로 우리 추어탕집이 다른 추어탕집과 다르게 멋있는 자랑거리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.
근데 뭐 자랑거리 특별한 것보다도 저희는 기계식으로 않고, 예, 한 두어 시간 삶아서 채로 내려서 살을 내려서 옛날 토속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지금까지 실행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예. 아, 네. 반갑습니다, 사장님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 축제 와서 오시는 분들 반갑게 맞이해 주실 거죠?
네, 그러면요.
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.